현무 가자. 갑니다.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잘 떠? 야, 살짝 나 훈이님 생각나는데, 이거? 훈이님 앞에 다 떴다가, 이씨, 보조금 개 날렸는데? 잠깐만. 다시 가자. 자, 수탄 가자. 수탄 가자. 오케이, 수탄 왔습니다. 수탄에 아까 현무건 뜬 거 하나 매겨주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청종종 갑니다. 청종종이에요. 청종종. 자, 청종, 아니야. 종장 먼저 가자, 그냥. 그래, 종장 갔다가 청룡건 갔다가 다시 종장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청룡건 이거 떠도 이득입니다. 어차피 말썽 부리는 청룡건이니까. 자, 청룡건 미끄러졌고요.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됐어, 됐어, 됐어. 자, 종장 철판각 갑니다. 9강 10 떠도 이득이에요. 괜찮아. 야, 이 종장이 떠버리네? 종장은 노보하실 거죠? 자, 종장은 노보하실 거죠? 아이피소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각 나왔다. 이거 12강 무조건 뜬다, 이거.
IP 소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피소울님 추천 감사드립니다. 종장 12강 학소가 얼마 짜증나는데. <laughs> 자, 갑니다. 9, 9, 9, 10, 10. 잠 상구 없지. 9, 9, 10, 10. 세 개 중에 보존 한번 하고, 청룡군. 그 전에 788. 그 전에 788. 오케이. 자, 7 갑니다. 자, 7 갔고요. 88 갑니다. 88 갑니다. 88. 88 갑니다. 만만 가자, 만만. 그래, 만만 가자. 만만 갑니다. 만만. 만만. 만만 가자. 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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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만만 왔고요. 만만, 예, 만만 테크입니다. 만만 가고요. 왔다. 왔다. 8 하나만 더 매겨볼까? 8 하나만 더 매겨보자. 8 하나만 더. 8 하나만 더 매겨보자. 하나만 더. 보인감 매기자. 오케이. 8 하나만 더 매기고. 오케이. 됐어. 됐어. 9 매겨, 이제. 9. 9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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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매겨. 9 매겨. 9 매깁니다. 고. 오케이. 9까지 왔어. 다 왔습니다. 청년권을 향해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종장 철판가 매깁니다. 떠도 이득이에요. 갑니다. 갑니다. 와, 오늘 종장의 날인가요? 이거 청년권 띄우려다가 이거 12강 생기게 생겼네, 이거. 백화 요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잠깐만. 자, 아도개님. 종장 노보입니까?
노보 오케이. 노보 오케이. 오케이. 왔다. 그러면 끝났다. 자, 10. 10 한 다음에 보존 하나 질른 다음에 노보 갔다가 청룡권. 오케이. 이러면 788 한 번 더 해야 돼. 788. 788 한 번 더 해야 돼. 자, 이번에는 직직 갑니다. 직직. 직직으로 갈게요. 오태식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788, 7, 7 못 띄울까? 매화점포 가자. 매화점포 7 띄우고. 떴네요. 딴 거 갈게요. 자, 의천 가자. 의천 가자. 의천 갔고요. 자, 88 직직 갑니다. 직직. 직직 가자. 직직. 직직. 자, 직. 자, 직 하나 갔고요. 자, 직 하나 갔고요. 직 한 번 더 갈까? 직직직? 직직직 갈까? 직직직? 그래, 직직직 가자. 이거 미끄러질 거야. 직직직. 오케이! 가자! 직직직 가자. 오케이. 됐어. 8 다 날렸고요. 자, 여기서 이제 9로 가기 전에 바로 10 가야 되네. 오케이. 갔다 가자. 가자. 흑우선 노보전 갑니다. 흑우 노보 갑니다. 가자. Go. Go! Go! 그렇지! 후! 예! 오늘 됐다. 오늘 됐다. 오늘 됐다. 자, 아도개님. 10일 흑우 노보입니까? 자, 오케이. 오늘 강화 잘 된다. 좋다. 악어 공룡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노보? 야, 남잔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가자. 오늘 잘하면 12강 3개 나올 수도 있어요. 잘하면. 잘하면 3개 나온다, 진짜. 가자. 자, 788 갈게요, 다시. 788. 자, 이번에는
악어공룡샵님 추천 감사합니다.
전전 갈까, 전전? 악어님 추천 가서 전전 가자. 자, 7 가자. 자. 오늘 직직 좋았어. 직직 가자. 자, 직 3개 날리자, 일단. 직 3개 날려. 자, 직 날리고. 아, 직 떴다, 직 떴다. 다시 6부터 직 갑니다. 오늘 직 메타야. 직거 메타입니다, 오늘. 좋다. 가자. 야, 왜 이래? 직이 왜 이렇게 잘 떠, 갑자기. 다시 직 갑니다.
야! 잠깐만. 괜찮아. 앞에 7 하나 붙이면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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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각 나왔어. 도돌이표님 어서오세요. 자, 7 하나 날릴게요. 7 하나 날리고. 자, 직직직 가자. 직직직. 직직직 가자. 직직직. 직직직. 자, 직 하나 날렸고. 직 하나 날렸고. 자, 직 두 개 날렸고, 하나 더 날립니다. 직. 직 가자. 마이 안개비님이 어서오세요. 왔습니다. 자, 직직직 3개. 아, 쉣! 다시 가. 직직 가. 9강이니까 괜찮아.
마에안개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바로 가면 돼. 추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래. 기 가자, 기. 아니야. 주 가자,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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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간 다음에 기기 간 다음에 바로 돌립니다. 갑니다. 자, 기 가자. 아, 직 가자, 직, 직. 오케이! 직 날렸어! 직 날렸어. 직 날렸어. 직 날렸어! 바로 직 갑니다. 직! 별이님 어서오세요. 직 갑니다. 오케이, 직 다 날렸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포포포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직 날렸고요. 자, 이제 할 건 뭐냐? 보존권 한번 쓸 거예요. 보존권. 보존권 한번 쓸 겁니다. 자, 초진창 보존권 가자. 초진 보존 가자. 초진 보존 가자. 초진 보존 가자. 고! 자, 초진 보존 한번 날렸고요. 자, 이제 노보존 두 개 날릴 거예요. 노보존. 자, 종장 노보 갑니다. 종장 노보 갑니다. 가지! 예! 후! 예! 후! 와우! 노보 종장! Nice! Nice shot. 이렇게 12강 하나 만들어 가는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아직도 11강이 두 개나 더 있어. 두 개나 더 있어요. 이거 올릴 수 있어. 최소 둘 중에 하나는 노려볼 만해. 두 개 다는 힘들겠지만. 자, 갑니다. 오늘 직직 메타 좋네요. 직직 갑니다. 자, 직 어딨어? 8 하나 있고 7짜리. 7짜리 없네? 오케이. 자, 직직 가자. 네, 철랭 쓰세요. 그리고 선멸전에서도 전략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직 하나 미끄러졌고요. 자, 직을 한 번 더 미끄러질까? 오케이, 직 2개. 그 다음에 7직, 7직 날리고, 오케이. 7직 날리고, 7직 날리고, 8직 날리고, 8직 날리고, 8직까지 날렸어요. 8직 날리고.